옛날 머나먼 곳에 엄마와 비나가 조그만 오두막집에서 살고 있었어요. 엄마는 비나를 무척 사랑했어요. 이제 비나도 다 컸으니 스스로 살아가는 방법을 가르쳐야겠지? 그래, 이제 집안일도 할 줄 알아야 할 나이가 되었으니 가르쳐야겠어. 비나야, 설거지 좀 해보렴. 아이, 귀찮아. 하기 싫어요. 비나야, 청소 좀 해보렴. 나 지금 바빠요. 할 시간이 없다고요. 비나는 집안일을 하지 않겠다고 투정을 벌였고 엄마는 더 이상 가르칠 수가 없었지요. 그러던 어느 날 엄마가 그만 병에 나고 말았어요. 엄마, 밥은 어떻게 해요? <laughs> 엄마가 몸이 아파 밥을 할 수가 없구나. 엄마, 빨래는 어떻게 해요? 엄마가 몸이 아파 도저히 빨래를 할 수가 없구나. 아, 그럼 어떡하죠? 난 집안일을 하나도 못하는데. 엄마는 침대에서 일어나지도 못하자 비나에게 말했어요. 엄마가 기운이 없구나. 죽을 좀 만들어 주겠니? 우선 항아리를 꺼내고 항아리를 꺼내고 쌀을 씻어요? 엄마, 쌀은 어디 있어요? 어, 쌀은, 쌀은 여기 있고 우선 죽을 끓여보렴. 쌀은 먼저 물을 붓고 이리 저리 저어서. 어, 엄마, 죽이 항아리 바닥에 다 눌러붙고 말았어요. 엄마는 그 하루도 오랫동안 아팠고 그래서 비나는 서툴지만 어쩔 수 없이 집안일을 해야만 했지요. 그래서 집안일을 할 때면 모든 걸 엄마한테 물어봐야만 했지요. 엄마, 성냥이 어디 있어요? 그걸 내 서랍 안에 있고. 엄마, 냄비는 어디 있어요? 그건 오른쪽 찬장에 있고.
엄마, 도마는 어디 있어요? 그거 난로 옆 항아리 옆에 있고. 힘겹게 대답하는 엄마에게 비나는 더 물어봤어요. 엄마, 그런데 나무 젓국이 안 보여요. 비나야, 그만! 대답해 주다가 기운이 다 빠져 지쳐버린 엄마는 큰 소리를 화를 내며 말했어요. 아이고, 비나야, 제발 너한테 눈이 좀 많이 생기면 좋겠구나. 그래야 엄마한테 자꾸 묻지 않고 모든 곳을 잘 찾아볼 수 있지. 엄마, 제, 죄송해요. 비나는 죄송하고 미안해서 더 이상 물어볼 수가 없었지요. 아마 나무 젓국이 마루 바닥에 밑으로 떨어졌나 봐요. 바로 밑으로 내려가 찾아볼게요. 피나는 나무 전국을 찾으려고 집 밖으로 나갔어요.
하세요.
그런데 해가 지고 밤이 되어도 피나는 돌아오지 않았어요.
작고 작은 개미 한번 해보세요. 시작. 작고 작은 그거 그거 큰 곰 아저씨.
한참 돼도 돌아오지 않자 엄마는 걱정되었지요.
작고 작은 개미가 살금살금 걸어.
비나야, 비나야!
크고 큰 곰 아저씨가 성금성금 걸어왔습니다.
서도 없이 이름을 불러보았지만 아무런 대답이 없었어요.
작고 작은 개미 한 마리와 크고 큰 곰 아저씨가 맞췄어.
그러자 엄마는 침대에서 몸을 쥐어보았죠. 어, 어, 몸이, 내 몸이 가벼워지고 일어날 수도 있네.
곰 아저씨 안녕. 곰 아저씨 안녕하세요. 안녕. 서로 인사했어요.
어떻게 된 거지? 어찌된 일인지 엄마의 병에 감쪽같이 나아 있는 거예요. 비나야, 엄마 좀 봐. 엄마 몸이. 비나야! 엄마는 집 밖으로 나가 피나를 찾기 시작했어요. 혹시 우리 비나 보았나요? 이웃 사람들에게 혹시 비나를 보았는지 물어보고 다녔어요. 하지만 무대에도 피나를 찾을 수 없었지요. 그렇게 며칠 지난 어느 날이었어요. 엄마는 앞마당에서 자라나는 신기한 열매를 보게 되었어요. 아니, 이게 뭐지? 생전 처음 보는데 뭐지? 매일매일 피나를 찾아다니던 어느 날 신기하게 생긴 앞마당의 열매를 본 엄마는 깜짝 놀랐어요. 아니, 열매는 얼굴 모양인데 눈처럼 생긴 모양이 많이 돋아나잖아. 가만, 갑자기 엄마는 비나에게 마지막으로 무심코 할 말이 생각났어요.
비나야, 너한테 눈이 좀 많이 생기면 좋겠구나. 그래야 엄마한테 자꾸 묻지 않고 모든 걸 알아서 잘 찾아볼 수 있지. 그 말에 생각난 엄마는 낯선 열매에게 다가가오기 시작했어요. 그럼 네가 비나? 비나야. 그 후로 잘 익은 열매들을 이웃 사람들과 나누어 먹기도 했는데요. 아니, 이거 뭐죠? 처음 먹어보는데 정말 맛있네요. 아하, 이건요, 비나, 아니 파인애플이에요. 파인애플? 시간이 지나면서 사람들은 이 열매를 피냐, 아니 파인애플이라고 부르게 되었답니다.